안녕하세요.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여학생입니다. 저는 하교를 하기 위해 운동장을 가로질러 가고 있었어요. 집에 가고 있는 저를 어떤 남자애가 붙잡는 거예요.
있잖아, 실은 내가 너한테 마음이 있었거든. 내 마음 받아주지 않을래?
저는 좀 당황스러웠어요. 받아줄 마음은 없었지만 놀랐어요. 실은 제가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애들이 놀리고 괴롭혔거든요. 그래서 이 상황이 놀라고 당황스러웠어요. 그래도 제 이상형은 아니라 받아줄 생각은 없었어요. 근데 저한테 고백을 했던 남자애가 인상을 찌푸리는 거예요.
아, 진짜 못하겠어. 얘들아, 가위바위보 한 번만 더 하자. 진짜 토할 것 같단 말이야. 이딴 년한테 고백하라니 이네 진짜 미쳤어. 나 진짜 못하겠으니까 가위바위바위보 한 번 더 하자고.
그러더니 남자애랑 같이 온 애들이 가위바위보를 하기 시작했어요. 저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. 제 앞에서 가위바위보를 하더니 지네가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.
이 시발년아, 이 족같은 년아, 나랑 사귀자. 쓰레기 찐다. 장애인 시발 새끼야.
남자애가 저한테 상욕을 하면서 저를 밀쳤어요. 그 남자의 표정은 썩은 걸 본 것만 같은 표정이었어요. 저는 기분이 너무 나빴어요. 저를 가지고 노는 것만 같았어요. 장애가 있어서 힘든데 애들이 제 장애를 가지고 놀이를 만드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요.